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구하는 자들의 쾌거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분들이 찾아 나서 가지고 예수님, 왜 예수님은 우리를 섬긴다고 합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잖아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제자분들한테 나는 자녀들을 섬기러 왔지, 내가 자녀들로부터 이렇게 섬김을 받으려고 오지 않았어. 그런 말씀을 왜 주십니까? 우리가 이제 그 가정에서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어린 아이들은 부모님들이 돌보지 않으면은 금방 태어난 아이는 죽습니다. 금방 태어나지 않고 좀 자라는 아이도 어, 계속해서 부모님들이 돌봐주시질 않으면은 그 아이는 자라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이 자녀들을 섬기는 것, 섬기는 거죠, 한마디로. 어, 그런데 이제 자녀들이 장성하면은, 아이, 부모님을 내가 섬기지, 장성한 자녀가 나를 섬기세요, 그런 자녀들은 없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그 제자분들한테 들려주시는 메시지의 내용을 보면은요, 너무 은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올 때 그냥 내팽개친 존재가 아니고, 에, 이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이 많고 진실되진 못하고 어, 늘 실수투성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우리가 불안하겠어요. 근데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요, 완전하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그리고 창조부터 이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에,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셔가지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그래서 이런 자리에 도를 닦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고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주세요. 여러분들 자녀가 뭐 금방 태어난 아이가 이쁘면은 이제 아, 내가 돌봐줘야 되겠구나, 아, 또 이쁘질 않으면 내가 돌봐주지 않아야지 되겠다, 그런 부모님은 없어요. 아이가 뭐 이쁜 짓을 하든 뭐 미운 짓을 하든 에, 그 부모님들은 절대로 여러분들 그 아이를 다른 사람들이 야단을 친다든지 조금 이렇게 평가를 내린다든지 하면요, 그 부모님 앞에서는 A가 아니에요. 그리고 부모님하고는 이제 더 이상 대화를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각오를 하지 않고는요. 우리 교회도 보면은 우리 젊은이들이 이제 결혼을 해서 자녀를 하나님 선물로 주셔서 이제 이렇게 오면은 성도님들은 그 아이를 보고 아, 이쁘다 그러고 정말 이쁘고 막 그 뭐 대단하다 그러고 애가 그냥 어, 다 알아본다 그러고 안 알아봐요. 다 알아보질 않아. 그런데도 알아본다 그러고 어, 그 부모님을 슬슬슬 보면서 그 부모는 이제 좋아가지고 그 자기 자녀를 막 이렇게 칭찬하고 이러니까 어, 근데 어떤 여러분들 그 분들이 그 자녀를 에, 안 좋게 얘기를 하면 에, 그 좋아하겠습니까? 마귀나 안 좋은 얘기 하겠죠. 귀신들이 안 좋은 얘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여러분들 우리들을 안 좋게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요 좋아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와 귀신들은 하나님께서 어, 박 목사 그래서 내가 지옥을 예비해놨어. 지옥에다 다 내가 쳐놓을 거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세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부활도 하셨어요. 십자가 부활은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영적이신 분이시죠. 어, 그렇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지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구하면 하나님이 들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악한 자도 자기 자녀가 달라고 하면 주는데, 아무리 전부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어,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는 얘기죠. 얼마든지 얼마든지 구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간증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야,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 너무 대단하신 분이시고 보니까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어요. 진실하신 하나님이신데 이분이 하시는 일들은 우리가 박수를 치고 할렐루야를 하고 어, 자기 아버지가 너무 모든 일이 좀 완벽하게 하면 아이들이 까르르 웃고 너무 좋아하고 다른 분들한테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자랑할 수가 있고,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든지 자랑할 수가 있어요. 마귀는 자랑할 수가 없죠. 귀신들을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귀신들은 에, 에, 너 이제 아마 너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야. 이런 식으로다가 어, 공갈 협박식으로 야, 너 집 나와. 아, 너 스스로 살아야지 이 녀석아. 네가 신이 돼. 에, 뭐 네가 하나님처럼 되면 되지. 이런 말이나 하죠. 그건 귀신들과 마귀들이, 마귀가 그렇게 유혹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뭐 우리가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간에 아, 아버지를 만나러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버지들은요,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요. 보면은 어, 그냥 늦은 시간까지 일하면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도 보니까는요, 어, 손자를 위해서 어, 그냥 그 늦게까지 일하고, 요즘 보니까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은퇴 안 하고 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그래서 이분들이 돈 버는 게 목적이야. 돈도 뭐 벌죠. 그러나 그게 목적이 아니고 자아실현뿐만 아니고 어, 어, 일을 해야지. 후손들을 위해서 내가 일을 해야지. 오늘도 장로님 벌써 우리 칠십구 년 됐지 않겠습니까? 광복, 어, 대한민국이 삼십육 년 동안 에, 가장 지독한 그런 그 군국주의 하면은 일제 군국주의가 아니겠습니까? 어, 지금까지도 어, 그 흔적이, 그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단 말이에요, 보면은요. 그러니까는 그런 이제 치욕적인 그런 그 아픔을 우리가 극복을 하고, 어, 성경에 어디 여러분들 남의 나라를 쳐들어가서 사람들을 막 죽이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은혜의 하나님, 희락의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버지는 나쁜 분이 아니에요. 마귀가 나쁜 거야. 귀신들이 나쁜 거야. 우리 하나님은요, 좋으신 분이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폭력을 행사하고 그런 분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 팔십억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전쟁이라면 아, 그 전쟁을 막아주세요. 우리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우리가 하도 그냥 갈등이 심하고 당파 싸움이 심하고 군대도 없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아주 슬그머니 쳐들어와서 괴롭히고 말해보면, 예, 요즘 우리 군사력이요 강해졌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해병대 장교로 가는 친구들이 많은데 제가 같은 그런 메시지를 계속 반복해서 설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목사님 또 해병대 얘기를 또 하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있다면 있는 겁니다. 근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군사력을 강하게 해야 돼요. 나라를 애국하는 그런 마음을 정말 많이 가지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그 독립투사들이 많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는 나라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번에도 보니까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따는 그런 그 선수들, 어, 저희가 너무 힘들고 그러지만은 그 명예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명예를 위해서 어, 막 가슴이 그냥 두근두근거리고, 어, 이게 국기를 이렇게 대한민국 국기를 여기다 딱 달았을 때는 막 그냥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 이번에 펜싱에서 이제 금메달 딴 선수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얼마나 그냥 감동스러운지 몰라요. 보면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잘 되는 거를 원하세요.
우리가 여러분들 성공하는 걸 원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사명 감당하는 걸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하고 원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우리 뭘 원수, 원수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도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원죄가 우리한테 전가가 됐어요. 그래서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감사한 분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의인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가 의로워서 도를 닦아가지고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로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감사합니까? 어, 나중에 가만히 보니까 선생님들이 부모님들이 어, 또 주변에 있는 분들이 나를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우리는 절대로 혼자 살 수 없어. 백 퍼센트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백 퍼센트 여기저기에서 하나님이 도와줄 자를 찾아서 도와주시고. 사도 바울 선생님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방 선교사로다가 사도 바울 선생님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이렇게 복을 주시는지 몰라요. 보면은요, 그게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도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고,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서는 이제 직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죠. 그것도 하나님이 결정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 목사님 태어나는 그 시간도 하나님이 아실까요? 아시죠. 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다 하나님이 지금도 다 이렇게 돌봐주시고 그러시나요? 아, 그렇죠. 그럼 하나님 앞에 가는 날, 죽는 날도 하나님이, 우리는 영혼은 안 죽죠. 육신은 죽습니다. 육체는. 에, 그러니까 육체가 죽는 날, 또 우리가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는 날을 하나님이 아시, 아실까요? 하나님은 아세요. 근데 그게 한 번 시작해서 우리가 일주일상에 우리 위대한 이 땅에 못 와요. 뭐 이런 거 모르죠, 우리가. 모른다고 막 윽박지르고, 아, 저 사람 그런 것도 모르고 모르죠, 우리 처음에. 에, 어떤 분들은 아, 이 생에 내가 지금까지 가만히 이게 에, 살아온 걸 보니까 아, 너무 못 살았어. 다음 생애가 주어진다고 하면 내가 한번 못 떨어지게 한번 살아보지. 죄송합니다만은 다음 생애가 없어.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몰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 그런 류의 그런 그 영화도 많고 그래 보면은요. 근데 그건 잘못된 거죠. 성경에서는 그렇게 안 말합니다. 우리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야. 지금까지 여러분들 혹시 많은 실수도 하고 그랬을지라도 예수님을 믿으셔야 돼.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할렐루야, 아멘이야. 얼마든지 얼마든지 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너무 연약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사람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신이 될 필요도 없고 될 수도 없고, 아니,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내가 자네들을 섬길 거야.
내가 자네들을 그냥 눈동자같이 지켜줄 거야. 아, 그러세요? 그렇게 얼마든지 하세요. 어, 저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제가 어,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어, 우리한테는 뭡니까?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하라. 할렐루야. 목표까지, 목적까지. 이게 바로 어, 기쁘신 뜻의 목적. 어, 우리가 만든 목표나 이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목적을 우리가 달성해야죠. 보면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요즘은 그렇게 알코올을 많이 하고 도박을 많이 하고 어, 마약을 많이 하고, 그래서 어느 나라는 아주 마약공화국이라는 나라도 있다고 그래요. 마약. 어, 마약이 얼마나 많이 성행하는지. 예, 그래서 알코올에 그냥 그 힘들어하고 어, 도박에 힘들어하고 마약에 힘들어하고. 그래서 어느 목사님 그런 말씀하더라고요. 보니까는요, 어, 알코올과 도박과 마약 중에 제일은 마약이라. 이런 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이 마약이요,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마약에 중독에 걸린 분들은 너무 불쌍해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마약이 예, 그냥 찌들어가지고 어느 나라는 마약 때문에 예, 그 전쟁을 선포하고 어, 어, 막 그 마약 사범은 그 현장에서 사살하라 말 정도로까지. 예, 예. 그거 여러분들 어, 남의 나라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보면은요, 마약하라는 소리를 하나님은 안 하세요. 우리는요, 성령 충만해야 돼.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라. 하나님의 영이 임재 성령 충만하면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고 자비와 양선이 넘치고 오래 참아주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나타나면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생겨서 어느 직장생활 하든지 간에, 아, 하나님께서 나 여기 보내주셨으니까 이 회사 내가 어떻게든지 간에 일으켜 세워야지. 그렇게 되면은 그 창업자도 너무 좋아하고, 어, 야, 저 친구 때문에 우리 회사가 완전히 망한 회사인데 살아났구나. 에, 아, 근데 내가 이제 장교인데 군에 가가지고 내가 사명을 감당해야지. 아, 저 참 모범적인 장교분이 오셨네. 아, 거기 같이 근무하는 그런, 에, 그런 그 동료들도 너무 좋아하고, 어, 이제 사병들도 너무 좋아하고, 어, 우리 소대장님 만난 게 진짜 내 인생에 있어서 아주 행운이었습니다. 내가 이 중대장님 만난 게 내 행운이었습니다. 우리 대대장님 만난 게 내 인생의 행운이었습니다. 연대장님 만난 게 내 인생의 행운이었습니다. 사단장님 만난 게 내 인생의 행운이었습니다. 이러다 사령관까지 가겠네. 우리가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야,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분들은 애국가를 부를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굽어 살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려고 하는 그런 젊은이들이 많아요. 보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또 주변에 있는 나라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잘 어울리면서 어, 좋은 관계를 맺고 구하는 자들의 그 쾌거는, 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야, 내가 하나님 앞에, 에, 근데 그 구하는 그런 분이 능력이 없어. 어, 사람은 착하긴 한데 능력이 없어. 안 들어줄 것 같아. 에, 자기나 잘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분 여러분들 구하는 사람도 힘들고 그 구함을 받고 있는 그 사람도 힘들고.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완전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요청하세요. 내가 들어줄 테니까. 야, 이게 에, 여러분들 어떤 부모님들, 어떤 할아버지들은 그냥 아이들한테 용돈 주고 싶어가지고 어든지 간에 잘해주고 싶어가지고 한 번도 나쁜 소리 안 하고 싶어가지고, 어떤 여러분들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나쁜 소리를 하겠습니까? 보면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든지 간에 이렇게 아이가 잘 되기를 원하고 어, 어, 복을 빌어주고. 여러분들 우리는 교회는요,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은혜를 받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편안해지게 되고, 에, 나는 목사님, 내가 뭐 어떻게 앞으로 내가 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설교를 듣다가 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목적이 생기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신앙생활 잘하는 그쪽으로 다 자꾸만 가시길 바랍니다. 마귀가 좋아하고 귀신들이 좋아하는 것은 기도를 못하게 하고, 에, 뭐 하나님 뭐해를 믿어? 우리가 노력해서 살아야지. 누가 뭐 그걸 뭐 나쁘다고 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에, 오늘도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대화 나누길 원하세요. 근데 친한 사람들 만나보세요. 어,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아이, 쟤는 맨날 저렇게 쟤하고만 얘기를 해. 친하니까. 어, 또 얘기하고 그런 다음에 또 뭐 또 전화해요. 보니까 계속 전화하고 또, 어, 또, 어, 또 카페 가서 또 만나고, 어, 아, 또 영화관에서 만나자. 또 영화관에서 만나고, 친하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하고 친해야 돼요.
마귀하고 친하면 기도 안 해요. 귀신들하고 친하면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하고 친하면은 어, 설교 듣는 시간에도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어서, 하나님하고 나 기도하고 싶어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면은요. 어, 여러분들 얼마든지 얼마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